한번 체크해보게요. 두통 어때요?
어, 간헐적으로 있기는 있어요.
아직 있어요?
네.
어지러움.
어지럼도.
어지러움 가끔 있어요?
네.
가끔?
가끔.
맨날 좀 나아요?
어, 비슷한 것 같아요.
비슷하고
어지러움이 좀 간헐적이 더 있어요. 오히려 두통보다.
더 있어요? 이명은?
이명도 좀 있고요.
좀 있고.
네.
피로는 어때요?
한동안 괜찮았는데 또 요사이 조금 안 좋았어요. 피로가.
그렇죠?
네.
오래 못 가, 아주 오래 더 관리 받아야 돼요.
네.
어깨는 괜찮고?
네.
목 어깨는?
아, 목 뒤는 좀 아직도 있죠.
아직도 좀 남아있어요?
네. 네.
밥 먹는 건 어때요?
그래도 먹긴 먹으니까요.
이제는 먹긴 먹어요?
네.
오케이. 소화불량은?
소화불량은 좀 그래도 처음보다 나아진 것 같아요.
좀 나아졌어요?
네.
손발 차가운 건?
그건 그대로예요.
아직도 차고?
네. 수면증은
그래도 이제는 막히는 느낌은 별로 없죠?
여기,
음식물 넘기면 아직도 불편해요?
네. 불편해요. 불편한데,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?
음, 좀 이제는 좀 견딜만 하고? 심하진 않죠, 이제는?
네, 견딜만은 한 거죠.
이제는 심하진 않죠?
네.
운전하고 왔어요?
아니요. 교통.
교통 타고 왔어요?
네.
음. 저번에 관리받고 어땠어요? 괜찮았어요? 그래도 몸이 좀?
그쯤에는 괜찮았었고,
며칠 괜찮았어요? 한 2주?
그 정도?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
기까이 <laughs> 이,
이게 워낙 바빠가지고, 시험이고 그것 때문에 정신없이 막 해가지고, 자세도 좀 안 좋고, 운동도 많이 못하고, 그러니까 이제 요 사이에 다시 좀 앉아있는데도 여기가 약간 뻐근하고, 여기가 좀 그 감각이 있더라고요.
음, 음. 공부 끝났어요?
계속 해야죠, 또. 그런데 막 바쁜 시기가 이제 조금 잠깐 지나간 거죠.
다 지나갔어요?
예. 예. 조금 여유가 조금 이제 있는 거예요.
원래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관리 받아야 돼요.
음,
이게 원래는 처음에는 한 2주에 한 번씩은 관리 받아야 되는데 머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생각하고 있는데 두 달에 한 번에 아직은 너무 멀어요.
음, 음,
원래 한 번 관리 받으면 이게 아직은 몸이 안 좋으니까 오래 유지 못해요. 그래서 보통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. 2주에 한 번이라 얘기하거든요. 많이 좋아져야, 많이 좋아져 그게 오랫동안 유지되거든요.
음.
그런데 하여튼 일단은 좀 그래도 그나마 좀 버틸만 하죠. 공부도 할만하고.
네,
또 관리 받으면 또 많이 돌아올 거예요.
네,
운동은 이제는 할 수 있으면 좀 해야 돼요.
네, 네,
아시겠죠? 몸이라는 건 평생 관리해야 돼요. 시력은 똑같고?
네. 시험.
알겠습니다. 시작해보게요.